양털 좀 보여주세요.
<laughs>
그렇게
보여주면 안 되지.
왜 말이 없어? 왜 말이 없어져 근데?
<laughs> 순간 조금 당황했는데.
보여주면 안 돼. 아니야. 마인크래프트 아오오니를 찾아라 라는 여러분 저희 컨텐츠인데요. 기본적인 룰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아오오니는 그 오니의 칼이라는 데미지 6에서 8짜리 아이템이 있고요. 그리고 구속 걸리는 모자가 있고, 생존자들은 생존자 아이템이라고 쿨 타임 100초짜리, 그리고 지속시간은 6초짜리 그 투명 아이템이 있습니다. 한 명씩 가서 뽑죠. 저 먼저 뽑을까요?
네.
안 돼요.
네.
누가,
아니요, 나요.
제가 먼저 할게요.
마존이 먼저 가. 로드 일로와. 로드 일로와.
내가 먼저 뛰었잖아.
야, 키 작은 사람한테 양보해줘.
아, 그럼 그 다음 심플.
야, 너 너해.
상자.
<laughs> 야, 그래.
<laughs>
나 네 번째 찜.
나 두 번째, 나 두 번째,
오지마.
세 번째, 세 번째.
나 두 번째.
오지마.
다섯 번째.
오지마.
럿키 제일 작음.
너 왜 마존 아무도 키 얘기 안 했는데 왜?
이거 하고 싶었구나, 마준아.
너 키 찔려?
뭐가?
너 왜?
뭐가?
마준아 이거 하고 싶었니?
뭐가?
다 있어? 나야?
응.
오케이.
정키라 두 번째.
세 번째.
러사 나와봐, 러사 나와봐.
<laughs> 자, 이거 일단 양털 이거 버려야 되구나.
야, 내 공룡은 왜 이빨 부족하냐? 나 왜 이빨 두 개밖에 없냐?
아이고, 아야,
자, 뽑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내 공룡 이빨 어디 갔어?
너 변조. 너 변조.
<gasps>
내가 뽑아 먹었어.
일단 시민. 반응본이 시민. 반응본이 시민.
세상에 마상에!
반응본이 시민.
내가 시민이라니!
아, 배티님 들어가세요.
아,
다음.
열심히.
아야. 그만 때려요.
키라님, 시민이에요?
응? 응.
양털 좀 보여주세요.
<laughs>
그렇게
보여주면 안 되지.
왜 말이 없어? 왜 말이 없어져 근데?
<laughs> 순간 조금 당황했는데,
보여주면 안 돼.
방금 살짝 당황했는데?
아니야, 보여주면.
안 보여준다 했으면 됐는데,
가야.
안 보여줄래.
조금 당황했는데.
뭐야, 너무 늦었어요, 되돌리기는.
모자 보여줘, 모자.
아니야. 배치님 뭐예요?
저 시민.
어, 모자 보여줘요, 그럼 모자.
오케이.
아, 뭔 소리, 아직 뽑지도 않았는데.
모자 없죠?
아, 몇 수를 앞서가는 거야?
다음.
키라님 반응본이
나 마준이 형 싫어.
다음.
<laughs>
아,
살짝 의심스럽다.
다 뽑았어?
아직 안 뽑았어.
아니!
하나 이거에 남았어요.
두 명.
마준이도 남았나?
마존이랑 임몬이.
마준이가 키가 더 작나 보네.
응.
<laughs>
<laughs>
아, 이거 키 큰 순으로 뽑는 거였어?
야, 서진범 너가 먼저 해.
키 큰 순으로 뽑는 거야?
어?
아, 키 큰 순서대로. 어.
인문이가 제일 작아 그러네요?
아. <laughs>
어? 그래? 그래, 그렇지 뭐. 나 키가 제일 작지.
그래, 그래.
뭐 마준이 여기서만 클 하지 뭐.
그래, 그래, 뭐. 마존이랑 외국 수업 간데 마존 키 작았잖아, 그지?
<laughs>
<laughs> 다 뽑아서 다 여기로 오세요, 여러분.
<laughs> 고맙습니다.
예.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하면 상자 오른쪽 클릭해가지고 자기 아이템만 가져가는 거 아시죠?
얍.
원인은 그 생존자 것도 들고 가요. 의심 안 받게.
예, 아, 키라님.
자,
마준아, 예? 마준아, 예?
오른쪽 클릭해서 들고 가.
칼 잘 가져가세요, 키라님. 예.
계란님, 이거.
너무 보이는 거.
나 생존자.
와, 대놓고
<laughs>
에?
보이는.
일부러 보여주는 거 아니에요?
연기 오진다.
왜? 나 생존자야!
연기 오진다.
그렇다 치자. 형 맞아, 형 치자요.
야, 다 닥쳐. <laughs> 다 닥쳐.
일부러라는 게 저거 보였어요.
나 생존자야. 다 닥쳐. 들어가, 빨리. 빨리 들어가.
보였는데? 조심하세요. 연기 잘하세요. 야, 너 벽 보고 있는데 이 사이코 자식 이거.
자, 여러분 시작합니다.
얍.
예.
오니분 좀 매너있게 해주세요.
네, 키라님.
그렇지 싫어요?
끊을게.
네, 키라님.
네, 키라님.
<laughs> 젠장. 아, 러시다. 러 쫓아가자. 땅 파둡시다. 여기 원래 열려있거든요? 누가 여기 올라나? 아, 심플이 온다. 아닌가? 여기 올 사람이랑 통화합시다. 어딨지, 애들? 깜짝아. 심플이랑 대화하자. 야, 너 뭐야?
모시모시.
너 뭐야?
저요? 제 생존자예요.
야, 근데 너 옷 때문에 너 약간 그거 되겠다.
어떤 거예요?
약간 여기 보호색 되는데 바닥이랑?
어, 진짜요?
아, 나한테만 그렇게 보이나?
모르죠?
아, 너 뭔데?
저 생존자예요.
생존자야?
예.
알겠어.
솔직히 이거 원인은 느리다면서요.
오니는 한 명 잡고부터 모자 쓰세요.
아, 어차피 그 위치 들키는 거네.
안 써도 됨.
소울.
전원이 알면 모자 쓰세요. 됐지?
전원이 안 거는 어떻게 말해요, 그러면? 우리,
그럼 너네끼리 통화해서 누가 오니래, 누가 오니래? 이래서 그러면 그때부터 오닌 거지.
아, 그럼 키라님 원이네.
나 아니지.
모자 쓰세요. 모자 쓰라고요.
지금 32분이니까 52분에 마감. 52분에 마감입니다, 여러분.
일단 오지 마세요. 어, 인문이다. 인문이 있으면 괜찮아.
임원이 수상하지 않아?
왜 갑자기 인문이, 아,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아, 나 능력 썼다고, 나 능력 썼어.
나 아니지, 나 아니지. <laughs> 임원이 왜
나 문 열다 능력 썼단 말이에요.
심플이가 나 자꾸 때려.
뭐라고?
심플이가 자꾸 나 때려.
어?
심플이, 너가 걸래?
내가 그거라고?
아, 이게 뭐라는 거야? 이거 뭐라는 거야?
아니, 형, 나 스카이프가 잘 안 들려.
니가 걸어, 니가. 니가 걸어.
형, 아니, 어,
음. 어, 안녕?
어, 됐다, 됐다.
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난 아닌 거 알.
아이, 나는 형인 거 알지.
쟤들 저기서 뭐하지?
근데 난, <laughs> 아이, 근데 나는, 솔직히 형은 의심 안 해.
아, 나 아니야?
그렇지, 형 의심 안 해.
나 아닌다. 나 아니라니까?
내 예상은 베티님이야.
음. 왜?
아, 그냥 베티님 같아.
음.
아, 어? 나 맞았어. 나 맞았어.
아니야. 나 아니야. 진짜 오니 고마워해야 된다. 오니 나한테 고마워해라. 해라. 내가 죄 뒤집어 쓰고 있다. 자, 여러분, 저 진짜 오니 죄 뒤집어 쓰고 있거든요.
자신한,
오니 나한테 고마워해야 돼. 어? 오니 진짜 나한테, 오니 나한테 진짜 좋아, 나 진짜 고마워해야 된다, 진짜.
<laughs> 형 진짜 아니야?
나 아니야.
형 목소리 톤이 딱 그건데?
아, 나, 씨, 죽고 잡냐?
미안해.
어? 나 아니야.
아니, 나 형은
네, 방금 시작했습니다. 나 러시랑 통하고 올게.
알았어.
애들이, 아, 너무 뭉쳐다닌다. 오니 힘들게. 너네 너무 뭉쳐다니는 거 아니야? 어? <laughs> 야, 오니 힘들겠다. 뭉쳐다니지 마. 왜 이렇게 뭉쳐다녀? 오니 힘들게. 내가 그래서 대기할까, 여러분? 아, 저 오니, 여러분. 저 못 믿어요? 여러분 꼭 내가 내 양털 색깔 보여줘야 믿어요, 저 여러분? 여러분, 저 못 믿어요? 헐, 아니요, 저 오니 아니죠. 여러분, 저 오니 아닙니다. 예? <laughs> 저 오니 아니거든요? 양털 색깔만 보여달라고? 안 되지. 나 믿으면, 야, 나 믿으면 냅둬야지. 저 오니 아닙니다, 여러분. 저 오니 아니고. 누가 오니일 것 같아요, 시청자분들은? 지금 멤버가 누구, 지금 여기 참여자가 누구누구 있냐면은, 저, 다크, 임모니, 베티, 심플이, 럿, 마존이 있거든요? 누가 오니? 닥쳐. 닥쳐. 내 질문에 대답해. 내 질문에 대답해. 닥쳐. 내 질문에 대답해. 저가 나갔다. 아, 나 이름 부르지 말고. 저 이름 부르지 말고, 누가 제일 의심 가냐고. 럿? 럿이 좀 의심 가요? 심플이 같아요?
그렇구만. 그러면 일단 럿한테 먼저 전화 걸어가지고 하겠습니다. 저 아니라니깐요. 와, 진짜 여러분. 진짜 시청자 도봤자 뭐해. 내 말도 믿지 않는데. 마존이다. 헉! 마존이 오니. 마존이 오니. 내 촉이 옴. 촉이 왔다. 나 마존이 오니야 이거. 촉 왔음. 촉 왔음. 마존이 오님. 오, 이거 개수상하네 이거. 마존이 이거 개수상한데? 마존이 오니야 이거. 여러분 오니 뭐니에요? 여러분 마존이가 오니였어. 아, 무서워. 나 혼자 숨어 있을래. <laughs> 마존이 오니야 이거. 여러분 마존이 진짜 오니라니까. 오니 평생 솔로. 우리 여기 숨어 있자. 어디야?
나 마이크 못 써. 잠시만.
뭐, 아? 아, 방에 누구 계셔?
음.
그렇구만. 알았어. 너 아무도 없으면 그때 말해. 봤죠? 전 아닙니다, 여러분. 전 아닙니다. 아씨, 통화 끊다가 보여버렸네? <laughs> 이제 또 오니를 찾으러 갑시다. 봐봐, 나 아니라니까. 나 지금 죄 뒤집어 쓰고 있다니까. 어? 나 지금 죄 뒤집어 쓰고 있다니까. 오닌 진짜 나한테 고마워해야 돼. 깜짝아. 오니 나한테 진짜 고마워해. 오니 나한테 고마워해야 된다. 어? 마존이라니까 여러분 초기화. 내 생각에는 이거 마존이야. 저 오늘 10시 쿨방종이거든요, 여러분. 만약에 마존이가 온이면은 11시까지 합니다. 이거 마존이가 여러분 백방 온이야. 마존이가 온일 수밖에 없는 이유 하나. 첫 번째 내 촉. 촉으로는 마존이가 100% 온이야. 다크랑 한번 통화해볼까? 말 들려?
여보세요?
아, 끊겨?
끊겨요.
니가 걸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에?
일로 와봐.
에, 에.
우리 양털 보여주게 하자. 어때?
예.
뭔 소리야? <gasps>
우린 아니다.
일로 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헐.
이거 봐, 나 아니지.
오.
거봐, 나 아니잖아. 거봐, 나 아니잖아. 야, 소름. 베티님 죽었어.
또 난 줄 알겠다.
다크가 없었음.
<laughs>
일단 바로 너랑 나는 아니네.
예.
그지? 가자.
확정됐네.
이거 마존이야.
이제 모자 쓰고 다니지 않나?
아니야. 다 모든 플레이어가 오니를 알면 모자 쓰세요. 지금 안 써도 됨. 통하고 올게.
예.
임문일 것 같기도 한데? 얘가 왜 나한테 임문아.
형, 형.
어?
나 아까 배티님이랑 통화 중이었거든?
응.
근데 배티님 갑자기 소리 지르면서 통화 끊겼어. 근데 그리고 죽었어.
너 오니 아니야?
나 아니야. 근데 내가 아까 뭐야 베티님 확인한 다음에 그 베티님 주변에 있는 사람을 봤어.
응.
일단은 마존이 형도 있었고, 어, 나도 있었어.
마존이지? 응. 너도 있었고.
나도 있는 거 사실이고.
응.
그리고 심플 형도 있었고.
아, 다 뭉쳐 있었어? 근데 왜 죽였지, 오니가?
아니, 그러니까 뭐지? 지나간 사람 이렇게 한 번씩 베티님 만나서. 그리고 다크님이 베티님을 쫓아다녔대, 계속.
음. 다크가 의심이 간다?
난 다크님.
오케이. 입문인 것 같은데, 여러분? 그죠? 입문이 아닐까? 왜 다크한테, 그지? 입문이 오니 같은데? 오니 9분 남았습니다. 마존이 아니다에 별풍선 하나 건다고? 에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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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그 뭉쳐다니면 오니 힘들 텐데. 난 여기 위에 있어줘야겠다. 여기 있죠, 여러분? 여기가 제일 좋아. 왜냐면은, 도망가기도 제일 좋아, 여기가. 여기 쪽으로 쑥 해서 떨어지면 바로 도망가지죠. 그죠? <gasps> 헐, 마존이 오니 아니네? 심플이다. 이거 심플이야. 이거 심플이 아닐까? 왜 갑자기 나한테 오는 거야? 왜 갑자기 나한테 오는 거지, 쟤? 쟤 왜 갑자기 나한테 오는 거지? 무서워. 무서워요. 임문이가 범인이야? 이거 임문이 개삘이야.
다크? 다크는 아니야. 왜?
임무님이에요.
인문이야?
저 2층 있었어요.
어.
근데 아래에서 마조님 템 떨어지는 소리하고 그리고 그 2층 계속 있었는데
왜요?
모자 써라, 오니. 오니, 아니, 임모니.
이모니야. 아, 이모니가 뭐야?
모자 써라, 임모니!
이모니 내 앞에 있어.
우리 다 안다! 모자 써라, 임모니.
이모니 내 앞에 있어. 이모니 내 앞에 있어. 이모니 제 앞에 있어요.
우리가 다 이제 모자 써야 된다, 임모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 어디 계세요? 나 무서워. 이모니 내 앞에 있어.
아닌가 봐.
뭐야, 여기 계시네.
너 봤어? 죽이는 거 봤어? 아니네.
확정은
아, 아니네. 왜 확정했어?
아, 뭐야.
끊자.
아니고.
아.
나 러시, 런몸이 왜 이렇게 파래? 나 왜 되게 밝은데, 런만?
<laughs> 닥쳐.
러시 사람 죽여서 밝은 거 아니야?
닥쳐, 오니 새끼야! <laughs> 갑시다. 아, 뭉쳐있기 no no. 아, 이문이 아닌가? 아, 이문이 아닌가? 왜 이렇게 인문이가 수상하지, 나는? 여러분, 왜냐면은, 인문이가 나한테 전화를 걸 애가 아니야. 인문이가 이간질 할 때 말고는 저한테 전화를 안 하거든요? 근데 나한테 전화를 했다는 이유는, 지금 복도에 인문이가 있네요. 내려간다. 헉! 심플이 아니야? 심플이 아니야? 심플이 아니야? 다크는 일단 아니야, 여러분. 다크는 절대 아니기 때문에 다크를 쫓아가도 돼. 6분 남았죠? 6분 남았어, 오니. 제일 꼭대기층에 가자. 이문이다. 왜 오니?
아재요. 뭔 근거예요? 제가 on이라는 게?
왜 전화했어?
아니, 나 on이 아니야. 왜 갑자기 어그로 끌어?
다크가 봤다는데?
아, 뭔 소리야?
어, 그래?
<laughs> 아니, 이거.
어, 알았어. 야, 이제 시간 얼마 안 남았어, 이문아.
아니, 나 아니야.
아, 너 왜 전화했어?
아니, 나 아니야. 형이 갑자기 어그로 끌었잖아.
아, 알았어.
아니, 잠깐만, 나 아니야.
아, 빨리, 나 전화 왔어, 빨리.
아, 나 아니야.
알았어. 아씨, 동시에 끊겼네. 씨, 이 새끼 왜 오래 좀 전화해라, 이 새끼야. 받으려니까 끝내, 이거.
아니야, 다크님 전화, 아니, 그게 아니라, 키라님.
응?
다크님이 자꾸, 아, 다크님이라, 임모님이 자꾸, 아, 임모, 아니, 임모님이 자꾸 다크님 쫓아다녀.
인문이라니까. 야, 다크는 절대 아니야.
그래, 임모니라니까?
왜냐면은, 베티님 죽을 때 나랑, 봐봐! 인문이야! 야, 이거, 이씨, 야.
임모니야, 임모니야. 쫓아다니더니.
야, 근데 죽이는 걸 못 봐서 제가 모자 쓸 필요가 없어.
아,
있어봐.
너 오니 아니야?
봤어. 나 아니야. 진짜 아니야. 나 봤어. 누군지 알았어.
누군데? 누군데?
심플이 형, 심플이 형이, 심플이 형, 진짜.
심플이라고?
1층에서 다크님 죽였어.
저 벽에 붙어봐. 저 벽에 붙어봐.
진짜, 진짜. 나
야, 너 맞잖아! 야, 누구야, 뭔지 진짜 모르겠어.
심플이 형 맞다니까? 나 아니야. 아까 1층에서 뭐냐, 걔 때렸어.
심플이래?
아까 1층에 같이 있었다니까?
헉?
근데 갑자기 죽였어. 나 봤어.
아니야, 근데 본 사람이 없잖아.
내가 봤다니까?
러시 봄? 죽이는 거, 너 죽이는 거 봤어?
아니, 아래서 같이 있는 거 갑자기.
아니, 죽이는 거 못 봤잖아.
아니, 심플이 형, 아니, 심플이 형하고 다크님 형 같이 있었다니까? 아니, 진짜 아니야. <laughs> 나 좀 믿어줘. 능력까지 써야 돼? 어?
나 썼어. 나 심플 우리 앞에 있는데. 근데 심플 우리 앞에 있잖아. 근데.
형 능력 없었어. 엄청이 아니야.
아, 너는 봐야 함. 난 갈게.
나도 갈게.
야, 심플이 이상해. 야, 이렇게 무서워. 갑자기 나 다 무서워졌어. 야, 나 아무도 못 믿겠어, 지금. 어, 재밌다.
나 아니야, 진짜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나 갈래.
나 믿어.
나 갈래, 나.
나 진짜 아니야. 우리 4명 남았잖아. 나 진짜 아니야. 나
4분 남았어.
억울해. 심지어.
너 아니야?
진짜 아니야. 나 믿어줘.
어, 그래?
어. 지금 2명 남으면
와, 알았어. 그러면 어쩔까, 어쩔까. 본 적이 없잖아. 야, 일단 나랑 54초만 같이 있자. 나 이거 쿨타임이야. 여기 안에 들어가 있자. 우리 여기 안에 들어가 있자.
심플이 형 봤다. <laughs> 심플이 형 봤다.
우리 봤어, 들어오는 거?
어.
어, 심플이 개이상해졌는데?
그래, 심플이 형 봤다.
통화 좀 하고 올게.
어.
너 온이지?
뭔 소리, 아니, 키라님 인문이랑 있으니까 내가 지금 키라님 옆에 있는 거 아닙니까?
아, 나 지켜주려고?
예, 아니, 지금 키라님 죽으면 내가 지켜봐서 인문인 거 알면 러시랑 죽이려고 하니까.
너,
아니, 모르겠냐고요.
너 여기 PT였어.
갑자기?
어, 너 여기 PT였는데? 아닌가?
갑자기?
여기 베티님 피랑 여기 애들 피 다 묻어있는데 기분 탓이겠어.
내가 살인자야, 갑자기?
아, 아니야, 아니야. 너 살인자 아니라고 믿을게. 저쪽에 인문 있으니까 가.
아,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야, 이거 러시면 더 소름이고, 여러분. 3분 남았어요, 근데. 어, 됐다. 나 쿨타임 됐어. 나 쿨타임 됐어. 나 쿨타임 됐어. 어.
지금 임원이랑 러시랑 같이 있어.
둘 다 죽여보면.
뭘 둘 다 죽여? 내가 왜 죽여, 내가. 미친 거 아니야? 내가 왜 죽여?
너 어디 아니야?
저 아닌데요?
아, 그래? 알았어.
임원이라니까?
나한테 연락 안 해줬으면 좋겠어, 나.
아, 저기요. 저 못 믿으세요?
지금은 조금, 나 임원이라고 확신하고 있었거든?
예.
근데, 모르겠어.
모르겠어요?
헉! 너네! 너 씨, 따깍따깍 소리!
예, 접니다!
야, 이씨, 모자 써라! 모자 써라, 모자 써라.
예.
야, 로사, 어떡해! 모자 써라, 이제 모자 써라. 야, 2분 남았습니다. 2분 남았다. 야, 어두워졌어. 임문아. 임문아, 통화하자. 임문아. 와, 안 보여.
헐, 나랑 심플이만 남았어. 옥상으로 가야 돼. 어두워졌어. Where are you? Fuck you. Fuck you. Fuck you. Fuck you. 옥상이다. 옥상이다, 이 새끼야.
찾아갑니다. 옥상 찾아갑니다. 야, 이렇게 순순히 위치를 말해주나? 어디시죠?
1분 남았다.
아, 잠깐만, 2명! 없네.
아!
아! 어디야? 야!
으아!
어디야? 어디야? 어디 갔어? 어디야? 내려가는 소리 못 들었거든요.
아하!
문 열리는 소리 못 들었거든요?
으아! 안 보여. 야, 너 앞에 보이냐?
저, 얘 보이는데요?
아! 살려주세요!
자, 시간 다 됐습니다. 죽을 때 되셨잖아요?
살려주세요. 앞이 안 보여요.
<laughs> 죽을 때 되셨지 않습니까? 아, 느리다.
아, 맞다. 제 구석이야. 빛이다! 빛이야! 50분이야, 50분이야! 50분이야! 50분이야!
52분까지였습니다.
아니야, 50분까지야.
52분이에요.
채팅창 올려보자. 잠깐만, 채팅창 좀 올려볼게요. 시간 아직 있잖아요.
이렇게 시간 끌어?
야, 근데 52분, 50분 나눠있는데?
뭐라고요?
50분, 잠시만. 50분.
저기요. <laughs> 왜 이렇게 시간 벌고 도망가려고? 아직 2분 남았습니다.
내가 한 번만 기회 줘라. 어때? 한 번 기회 주고 바로 죽여.
몇 초 남았는데요? 몇 초 남았는데요?
20초.
오케이. 저 시간이 1분 남았는데? 그 대신 53분까지.
오케이.
오케이. 아니지. 오케이. 10초 남은 거 맞아요?
야, 지금이야!
야!
미안해.
야! 울타리! 가지마!
야!
가지마! 어디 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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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어?
제발요!
링에. 야!
제발요!
느리다!
제발요! 제발요!
점프!
제발요! 제발요!
느리다!
제발요! 제발요!
느리다!
내려가게!
떨어진다, 밑으로. 어? 아직 위에 있네. 짜자잔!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다 잡았다.
대박. 아, 재밌네.
다 잡았다.
야, 근데, 야, 씨.
6개 다 모았다.
야, 너 나한테 고마워해야 돼, 처음에.
<laughs> 아니, 처음에 그런 말을 왜 해서.
야, 처음에 얘 나한테 엄청 고마워해야 돼.
아, 하는데 되게 고맙더라고.
아, 씨. 근데 나 얘 임몬인 줄 알았거든?
네.
임몬이 좀, 너 임몬이한테 고마워했어야 돼.
아, 저 원래 인문이 죽일라 했는데 인문이가 의심받기 시작해서 안 죽였어요.
그래?
네. 그래서 키라님이 둘 다 죽이라길래 그냥 둘 다 죽였죠. <laughs>
여보세요?
뭐 죽이라고 했다고?
베티님 심플이한테 죽었어요?
네.
심플이 뭐라 그런지 알아?
아니, 왜 내 말을 못
뭐래?
내가 꼭대기 위에 이게 천장은, 그러니까 천장 뚫려있는 데 있잖아요.
믿어?
그냥 위에서 그냥 쳐다봐서 그냥 벽 위에 올라가서. 근데 얘가 갑자기 귓속말로 이러면 키라님한테 혼나지 않니?
아, <laughs>
이러는 거야. 아니 뭔 소리지 갑자기? 거기서 왜 혼나지? 그래서 아니 그래서 의심을 안 했어요.
아, 심플이를?
얘는 아니구나 했는데 갑자기 달려와서 갑자기 나 때리더라고 복도에.
나는 백방 마조니가 원이다. 왜냐면은, 야, 너 내 앞에서 능력 왜 쓴 거야?
어? 내가 그거 한번 심심해서 써봤지.
아니, 시작하자마자 마조니가 나한테 능력 앞에서 딱 쓰는 거야. 그래서 이 새끼, 아, 얘가 원이구나. 지금 나한테. 다음에는 여러분, 아오오니를 찾아라 말고 살인자를 찾아라 할 거예요.
예.
규칙 룰 다 똑같은데 이름만 바뀌는.
<laughs>
예, 규칙 룰 다 똑같은데 이름만 바뀌는.
대단해.